참 그 선생님 골치 아프겠네. 미움 덩어리예요. 이미 뱃속에서 미움 덩어리가 됐어. 분명히 이 아기의 부모는요, 딸을 가졌을 때보다 더 둘째를 가졌을 때 엄청 싸우고 미워했을 거예요. 특히 엄마가 아빠를 엄청 무시했을 거야. 아우, 저런 사람을 만나서 내가 왜 이렇게 이 지경이 됐어? 어? 막 무시하고 수치 주고. 그러니까 아빠도 또 미워하고 서로 엄청 미워해서 그 미움이 두려워서 그 미움 보는 게 너무 두려우니까 아빠 쪽에서 많이 참았던 것 같아요. 많이 참으면서 어거지로 지금 애들 때문에 살고 있는 부부인 거예요. 그러니까 아이가 미움 덩어리 그렇게 뱃속에서 미워하는 거를 배우고 태어난 거야. 마음은 뱃속에서부터 배우거든요. 근데 부부가 사랑하지 않고 늘 미워했기 때문에 미워하는 게 당연한 거야. 일상. 미워하면 상대를 기분 나쁘게 하는 게 미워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 아기의 하루를 보세요. 등원하지 않는다고 곱게 등원을 안 해줘. 그래서 힘들게 해서 미움을 써. 등원하고 나니까 언제 그랬냐는 듯이 재밌을 거면서 미움을 쓰려고 그런 거죠. 그래서 실컷 놀다가 부모가 오면 그 미움을 다 보세요. 진짜 미움이 센 아이 같으면 유치원 선생님도 힘들게 할 거야. 근데 유치원 선생님한테는 안 쓴다고. 근데 엄마 아빠가 딱 오면 엄마 아빠한테만 미움을 쓰는 거예요. 뱃속에서 늘 둘이 미워한 걸 보니까 그걸 배워갖고 엄마 아빠의 그 미움 에너지가 공명하면서 같이 올라와서 가자고 하면 대면도 뭐야? 이러고 막 버려, 엄마 아빠를. 엄마 아빠를 또 미워해. 그 유전인자, 그 가족의 미움이 공명하는 거예요. 그래서 가족끼리는 늘 미워하면서 사는 그게 지금 형성이 돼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유치원 선생님 입장에서는 사실은 뭐 그렇게 어려울 게 없네요. 유치원 선생님한테는 미움을 안 쓰잖아. 남한테는 미움받을까 봐 두려워서 미움을 쓰지도 못하고 참고 집에 가서는 그냥 미움을 표출하는 아기예요. 그래서 선생님 입장에서는 사실은 학부모하고 상담을 해야 돼요. 이거는 선생님이 힘든 게 아니라 분명히 학부모가 힘들 거거든. 그렇지 않나요? 이 아기의 엄마 아빠가. 선생님이 학부모랑 상담을 해서 부모가 서로 아이 앞에서 어떤 모습인지, 서로 미워하고 싸우는 모습을 많이 보이는지, 감정적으로 서로 버려주는지, 싸우고 말 안 하고 이런 경우도 많을 거예요. 그래서 아기가 막 부모를 버려주고 미워하고 그걸 배웠거든. 그래서 부모에게 서로 사랑하는 모습을 많이 보이고 다정하게 얘기하고 예쁘게 얘기하고 버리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이기를 권유해 줘야 돼요. 의식적으로라도. 어린 아기는 그 마음 깊이가 아니라 그냥 행동으로만이라도 조금 이렇게 보여주면 쇼크를 받거든요. 아, 우리 엄마 아빠가 저렇게 사랑하는구나 이렇게.
그리고 아기가 아버지를 그렇게 놀리고 하는 건 분명히 배우지 않고는 할 수 없거든. 엄마가 그렇게 할 거예요. 자기도 모르게 아버지를 무시하고 남편을 무시하고 수치 주고 이런 모습들을 보이면서 그걸 배운 거죠.
엄마가 연상이시래요.
아, 그러니까 엄마가 남편이 우스워 보이는 거지. 연상이니까. 그래서 그런 모습을 아기들에게 무심코 보이는 걸 그대로 따라해. 아기가 미움 쓰는 거, 부모가 미움 쓴 걸 보고 배운 거. 아기가 부모를 이렇게 버리는 거, 부부끼리 서로 막 아이를 버리거나 서로 상대를 버리는 걸 보고. 그리고 막 놀리고 수치 주고 무시하는 거, 그것도 계속 보고 배우는 거죠. 서로 절대 부부가 서로 존중하고 사랑하고 할 때 아이가 그거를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. 그래서 학부모 지도가 필요한 겁니다. 만약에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. 부부가 서로 사랑하고 지내는 모습을 보이지 않는다면 이 아기는 자라면서 그 미움을 부모한테만 쓰는 게 아니라 친구한테도 쓰게 되고 왕따도 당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아주 힘들 거라고. 그리고 사춘기 되면 점점 심해질 거니까 미움이 빨리 돌이키는 게 좋을 거라고 하면서 부모님께 생활 지도를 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.